자, 이번째는 이제 이번 문제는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 문제도 이제 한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거의 뭐 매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있는 외부 데이터와 관련된 문제와 같이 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맞아야 되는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도 뭐 굉장히 뭐 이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아마 맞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관계를 설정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일단 데이터베이스 도구에 보면 이제 관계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클릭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테이블 가지고 관계를 설정할까요? 라고 물어보는데 지금 두 가지 테이블 다 하라 했으니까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이제 추가를 눌러주시고 닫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아직은 이제 관계가 설정되지 않아서 어떤 이제 링크 같은 것들이 보이지를 않죠. 자, 그러면 이제 문구 코드표에 보면은 문구 코드를 갖다가 문구 판매 현황의 문구 코드와 이제 관계를 설정하라는 거거든요. 드래그해서 놓으시면 돼요. 드래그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어떻게 관계 설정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보면은 이제 항상 참조 무결성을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련 필드가 이제 수정이 되면은 같이 수정이 되라라고 하는 이 관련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와 관련 필드 모두 업데이트를 두 가지를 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 액세스는 관계형 DBMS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테이블들을 하나로 쓰지 않고 여러 개로 구분해서 서로 이제 필요할 때마다 연결해서 쓰는 그런 걸 우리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이용하기 위해서 이제 동떨어진, 서로 떨어진 데이터 테이블들을 이렇게 같은 테이블처럼 이렇게 묶는 그런 것들을 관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끝났으면 닫기를 누르시고요. 꼭 저장을 하셔야 돼요. 저장을 하지 않으시면은 이제 여러분 조금 아까 설정한 게 사라지기 때문에 꼭 저장까지 하셔야 되겠습니다.